영화인.
알아요.
불차 폭발. 지칭 내려치기. 얼음의 보호막. 지칭 내려치기. 불차 폭발. 지칭 내려치기. 얼음의 보호막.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불차 폭발. 지칭 내려치기. 묶어. 얼음의 보호막. 지칭 내려치기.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불차 폭발.
탱이 자꾸 죽을라 그러는데.
여기 강아지 칠 층이에요.
화법이랑 할 때는 좀 이어 그 체인 풀링을 해줘야 도트가 묻어서 좋은데
지칭 내려치기. 얼음의 보호막.
안 끊어줄 생각이 없네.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지칭 내려치기. 얼음의 보호막. 지칭 내려치기. 지칭 내려치기. 얼음의 구십 퍼센트 미만. 지칭 내려치기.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얼음의 보호막. 지칭 내려치기 미만.
와.
가자.
어, 타이밍이 안 좋은데?
지금이야. 지금이야.
빨리 가. 빨리, 빨리 가.
땡겨, 땡겨, 땡겨.
마법 해제.
야, 가. 받아줄게. 탱.
얼음의 보호막. 강철 탄막.
보호막 차단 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이글거리는 질주.
돌진 피해, 돌진 피해.
피가 너무 출렁거리는데.
강철 탄막. 이글거리는 질주.
안 봐도 탱피가 출렁거리는데.
뭐라고요?
탱피가 자꾸 출렁출렁.
경화잖아요. 경화 십오 단이에요.
강철 탄막.
진기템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이글거리는 질주.
뭐라고요?
진기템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진기템. 아이고야. 씨.
진짜야? 진기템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아까 진기하다가 바로 탱 swap했더니.
강철 탄막.
템은 거의 비슷한데?
특성 바꾸면 어차피 템도 자동으로 바뀌는 거 아니야?
이글거리는 질주.
그러니까. 다를 게 없는데? 아, 반지는 다르지. 반지 다르고, 반, 반지 다르고, 아, 목걸이 다르고.
피가, 피가, 피가 출렁출렁출렁.
아, 이번 주는 어느 탱이나 출렁거려요. 간다.
뭐 어느 탱이나 출렁거려요. 하정복이면 출렁이는 것 같은데.
우박폭탄.
이번 주 경화라니까.
네임드도 출렁거리는데?
냉기 우박폭탄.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새끼용 깨우기. 서리 과부하. 얼음보루. 서리 과부하. 마법해제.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마법해제. 냉기폭풍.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우박폭탄. 새끼용 깨우기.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화장 어디다 썼냐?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서리 과부하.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얼음보루.
랜드차, 랜드차, 바로배.
서리 과부하. 마법해제. 우박폭탄. 마법해제. 폭풍. 마법해제.
바닥 조심하세요. 우박폭탄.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냉기폭풍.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우박폭탄.
마무리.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냉기폭풍.
노데스라인 여기까지. 어색한데.
뭐,
오케이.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접수. 문호님 민원 접수.
아니, 내 용을 누가 다 타고 가. 뭐, 뭐 발키리 선물, 이, 이런 것도 지금 옴니시지. 예, 써있냐.
경화라서 오른쪽으로
그 쓸데없는 스킬 옴니시 다 잡혀있네.
이 공격을 주도하는 용을 견제하리다.
음, 음,
알을 챙겨라. 최대한 많이 확보해야 한다.
잡고 갑시다.
아, 다 그럴 거예요.
어, 저번 주에, 저번에 여기 한번 물을 먹었다가 터진 기억이 있어.
불꽃의 춤.
불씨 차단 잘 봐줘요.
이거 차단 안 되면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불꽃의 춤. 영광의 빛. 살아있는 폭탄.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불꽃의 춤. 지옥불.
데미지.
살아있는 폭탄.
단일 쳐야 돼, 단일.
지옥불.
어렵죠. 이거 파괴자 물 점사를 쳐주시는 게 좋긴 해요.
불꽃의 춤.
저 스턴 좀.
살아있는 폭탄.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지옥불.
어, 세 번 보면 안 되는데. 이거 피,
연속 영광의 빛.
피 채우고 가요, 피 채우고.
애드 났어. 누가 애드 냈어?
아유, 아.
호랑이 애드 냈어. 브레스 피해, 브레스 피해, 브레스 피해.
콜기 좀 이따 털어요. 한 오십 퍼센트쯤 이따 털어.
화염마귀.
지금 터는 거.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이거는 루트 반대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원래 잡는 거잖아, 이거.
원래 잡으려고 이리 온
어.
화염 숨결.
브레스 피하고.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계속 왔다 갔다 해.
생존기 아껴놔요.
화염마귀.
지금 아니.
화염 숨결.
아, 브레스, 사, 뭐야, 블러드 사십 초 남았네, 얘가.
용암의 피.
어,
이제부터 시작이야. 쿨기 털어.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화염 숨결.
쿨기 먹이 다 털어, 다 털어.
칠십 퍼센트 미만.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화염 숨결.
블러드 여기 씁시다, 지금.
뭐 이거 쓰셔도 돼요.
당신에게 살아있는 폭탄. 불꽃의 춤. 지옥불. 만화 육십 퍼센트 미만. 살아있는 폭탄. 지옥불. 불꽃의 춤. 살아있는 폭탄. 영광의 빛. 연속. 만화 오십 퍼센트 미만.
어, 쫄은 뒤지게 아프네, 씨.
너무 약해.
어이, 냐냥님 파괴자를 아예 안 치셨는데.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어, 타겟 잘못 잡고 있었어요.
살아있는 폭탄. 불꽃의 만화 구십 퍼 미만. 지옥불.
어, 갑자기 로모가 좀
저거 광역파괴 터질 때 저 대포술사 차단을 봐줘야 딜러들이 안 녹거든요, 마련이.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당신에게 살아있는 폭탄.
그리고 이렇게 살폭 터질 때도 차단 봐줘야 돼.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지옥불. 불꽃의 춤. 살아있는 폭탄. 영광의 빛. 연속.
죽었다, 누구다, 죽었다.
누가 떴어?
아, 이거 나눠갔어, 나중에.
아, 씨.
아, 뭐야, 이거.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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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음, 탱, 탱님의
뒤로 와야 돼, 저 로모아.
어, 이게 걸리네.
천둥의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아, 그냥 붙여, 잡아. 잡을 수 있어.
구르는 천둥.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나 안 돼.
이건 안 될 것 같아. 내가
아니야, 잡아, 잡아.
불꽃의 취열.
안 돼, 이건.
팽이
팽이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죽었어요.
먼저 주는 건 좀 이상한데.
천둥의 턱.
포기하고 마우스에서 손 뗐어.
포기한 건 아니야.
나 죽청함.
구르는 해제.
아, 빨리 죽으라고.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아니, 저를 안 때리더라.
아, 이게, 난 그 다음 적인 줄 알았는데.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나는 구슴도 없고 죽척도 없는데 왜 나를 안 때리지?
아, 뭐,
이거, 음,
그, 파괴자가, 그거,
이리 와보세요. 바로 왼쪽.
파괴자가, 여기, 너 용가리 오잖아, 저기, 지금.
어디? 지금 돌아서 가나, 얘.
이 지금 오고 있는데? 저기 있잖아, X.
그러니까 돌아서 가는 것보다 다시 봤을 때 가는 게, 아니, 알고 있어요.
온다고.
보고 있어요.
그럼 여기 한참 기다려야 돼요. 그냥 가는 게 낫지 않나?
그래도 돌아가는 것보다 이게 더 빨라요.
그러면 할 거 없을 때 지능 주세요.
<laughs>
지금 존재가 언젠데.
아로벨 없는데.
어. 자꾸 그렇게 하면 더 죽이기 싫어.
괜찮아요. 난 있어요. 아로벨이 없어요.
말하면 안 죽 거야.
알았어. 지능 줘, 지능 줘, 지능 줘. 지능 달라고. 지능 주세요. 아, 왜 주는데?
아, 언제부터 저렇게 버퍼에 너무.
아, 배고파.
저기 위까지, 단상까지 뛰세요.
다들 하는 소리가 틀려.
저거 파괴자 터질 때 그 수마면 아마 디버프 안 들어올 거예요.
맞아요.
전투, 전투 푸는 스킬을 쓰면은
파괴자 터지는 게
좀, 좀 올라와야 돼.
살아있는 폭탄. 지옥불.
차단 봐줘, 차단. 차단 보라고 했어, 난 분명.
아,
전부 줘요, 전부 줘.
살아있는 폭탄.
에스알도 일어났어.
빼버려.
전부 아까.
지옥불.
차단, 차단해야죠.
얘 은감이에요?
몰라요?
파괴자 영감일걸요?
천둥.
지옥불.
아, 은감이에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단상 위로 끌고 갈 테니까.
반상 위로 지나갈 텐데.
살아있는 폭탄.
아, 그러니까 단상 위로, 그러니까 밑으로 피하라고 얘기한 거잖아요.
연속.
나 이거 로머도 잡고. 저기까지, 여기까지 끌고 올 거야. 글로 오지 말고 일로 와요, 일로 와.
불꽃의 춤. 불꽃의 춤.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그러니까
불꽃의 춤. 불꽃의 춤. 영광의 빛. 영광의 빛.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그런 거죠?
여기서 말 타고 나가지 말고 대기. 얘 이쪽으로 뛰고 나르니까 가운데 있지만, 가운데 있지만 약간 이쪽으로 와야지. 지금 가면.
오른쪽으로 가야죠?
네. 갑니다.
화염결속의 의식.
이거 너무 붙어있지 마요, 이거.
타오르는 바위.
그래갖고.
이글거리는 강타. 연속.
형, 피 왜 그래요?
아니, 폰 계속 출렁거린다니까.
피가 좀 이상한데?
타오르는 바위.
너무 딜, 딜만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출렁거려.
원래 지금 아까 중첩 보였죠? 삼중첩일 때 탱, 어느 탱이든 아파요.
아니요, 내가
화염결속의 의식.
아, 여기 붙어있지 말라니까, 진짜.
아니, 말하다가 못했네.
타오르는 바위.
오씨.
이글거리는 강타.
전방, 전부, 전부.
디버프 확인. 당신에게
바위 유도 됐으니까 넘어와요, 바로.
아, 나 반대로 갔네.
쫄 유도하고. 지금 후딱 넘어와요.
넘어올 수 있어요? 이거 둘로
아, 못 간다.
화염결속의 의식.
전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전부 해요. 나 저 멀어서 못 전부.
태양 붙어야 돼.
디버프 확인. 타오르는 바위.
바위 유도 됐고.
바이 피해, 바이 피해, 바이. 아, 진짜
아, 씨.
이글거리는 강타.
왜 그래?
아니, 바위 유도 개떡같이 해놓고는.
오히려 잘 됐는데.
애, 애초에 첫 번째 바위, 제가 첫 번째 바위에 죽었을 때부터 바위 유도를 누가 그따구로 해요. 왔던 길로 해야지.
아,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지. 그걸 못 피한 게 문제야. 다시 가야 돼.
아이, 죽었.
나, 나무에 가려서 보이지도 않는 위치인데.
아니, 그거는,
아, 됐어요. 그냥 가요. 정말 유도 개떡같이 한다.
빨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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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
아니, 그리고 가는 방향, 애초에 반대로 도망간 것도 이상.
그건 죽고 일어, 죽고 일어나서 정신없어서 그랬어요.
균형이 한번 흐트러져 갖고 그래요, 이게.
그리고 좀 붙어있지 마요. 좀 떨어져 있어. 왜 이렇게 다들 붙어있어? 보스에.
그거 아세요? 탱이 안 땡겨줬어. 그거, 그거 탱이 왜 이렇게 아프냐고 얘기하는 사이에 탱이 안 땡겨줬다고.
뭘 땡겨줘요?
랜드. 랜드를 좀 땡겨놔줘야 유도를 하지.
네. 계속 땡겼거든요.
화염결속의 의식. 타오르는 바위.
아유.
이글거리는 강타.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차단.
바이.
타오르는 바위.
쫄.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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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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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화염결속의 의식.
이번 차단 항상 내가 볼게요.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타오르는 바위.
바이 피하고, 바이 피하고.
어.
이글거리는 강타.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바이 와요.
당신에게 타오르는 바위. 연속.
바로 쫄.
화염결속의 의식.
바이 유도해야 돼.
타오르는 바위.
바이 조심.
바이, 바이, 바이,
이글거리는 강타.
한번 차단 봐주고.
타오르는 바위.
바이 피하고, 바이 피하고, 바이 피하고.
연속.
쫄 유도해야 돼, 바로 쫄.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화염결속의 의식. 타오르는 바위.
바이 피하고.
이글거리는 강타.
바이
바위 연속.
쫄, 쫄. 바로 쫄이에요.
올라.
만화 육십 퍼센트 미만. 화염결속의 의식.
램도 붙여주고. 램드만 카야, 램드만.
타오르는 바위. 이글거리는 강타.
어딨냐?
다시 계속해야 돼.
죽여, 죽여. 육 분 오십구 초. 못할 거는 아닌 것 같은데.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번개 폭풍.
이건
역술사 붙으면 붙여주고요.
전사가 먼저 줄 것 같아.
번개 폭풍.
이거 한번 생존. 이거 끝나면 생성 한 번만 깔아주세요.
네.
다음 차단 제가 볼게요.
아, 잡고 갑시다. 이동 이제. 다 죽었네.
만화 육십 퍼센트 미만.
빨리 빨리 생성 한 번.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오씨.
섬광불꽃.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섬광불꽃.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화장님이 불꽃 봐야 내가 폭풍 잘라줄게. 그리고 폭풍 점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섬광불꽃.
화장님 그 불꽃 봐요. 역술사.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번개 폭풍.
누르님 다음 그 역술사 차단 봐주고. 폭풍 차단.
번개
다음 내가 볼게.
섬광불꽃.
아로벨은 저기
뭐,
죽고, 어, 죽었다.
불러서 안에 주세요.
예, 다음에 써야 돼. 그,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오, 씨발, 강화 먹어갖고 개 아프네, 씨.
와, 죽을 뻔했네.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땡기지 마요, 하정님. 예.
아니, 뭐, 안 땡겨요.
그걸
예.
강화, 강화 아닌 거 안, 안 땡겨.
없었으면 죽을 뻔했네.
불러주세요.
번개 폭풍.
바닥 조심.
마법 해제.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거센 폭풍우의 보호막. 마법 해제. 번개 폭풍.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생존기 올라. 아플 거야. 다음 전사들 강화 먹어갖고 좀 아프겠다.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차단 봐주고.
마법 해제.
차단 봐줘야 돼.
거센 폭풍우의 보호막.
어, 막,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이제 좀 땡겨도 되겠다.
번개 폭풍.
생명기, 생명기 큰 거.
물량 먹어. 그냥 랜드 바로 답시다. 시간 없어.
바로, 그냥 바로 땡길 거야.
네, 바로 가.
얘는 잡고 계시다가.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마음 하나 할게.
우렁찬 불꽃 숨결.
그렇지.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바닥 아무 데나 깔아도 상관없으니까.
마법 해제. 방해의 소나기 구름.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변화의 바람. 지옥해. 우렁찬 불꽃 숨결.
그랬지.
방해의 소나기 구름. 만화 칠십 퍼센트 미만. 변화의 바람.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오른쪽, 지금.
마법 해제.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탱, 피.
우렁찬 불꽃 숨결. 방해의 소나기 구름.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변화의 바람. 마법 해제.
우렁찬 방해의 소나기
빡딜하시오. 빡딜이야, 이제. 넘어갈 거야, 넘어갈 거야.
칠십 퍼센트 미만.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단계 전환. 마법 해제.
어글 잡아주고요.
단계 전환. 화염의 방해의 소나기 구름. 지옥해. 우렁찬 불꽃 숨결.
브레스 조심.
변화의 바람. 마법 해제. 화염의
마지막 화염에.
방해의 소나기 구름.
아씨, 차단.
우렁찬 불꽃 숨결.
아, 잡았어, 잡았어.
변화의 바람. 단계 전환. 변화의 바람. 마법 해제.
삼십오 초 남았거든요. 힐 끊어. 디뎌. 힐러 디뎌.
방해의 소나기 구름. 칠십 퍼센트 미만. 변화의 바람.
힐할 거 없어. 디뎌, 딜, 딜, 딜.
마법 해제.
딜.
해제, 해제.
버려. 아, 힘들다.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음.
일렘을 잘 넘기더니 뒤에서부터 힘들었다.
만화 팔십 퍼센트 미만.
힘들었다.
아, 상자에서도 저거 나왔다. 씨.
만화 구십 퍼센트 미만.
모험담을 듣고 싶어요. 장비 수리 잊지 마세요.
약 십오.